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향 없이 헤매고 있는 우리들을 위해서 친히 고향이 되어주시기 위해서 인간이 되어주신 그 놀라운 신비를 기억하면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높이 올려드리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활짝 열어주셔서 그 옛날 베들레헴에 오셨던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마음에 품는 소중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날로는 터키에 속하는 고대 도시 리키아라는 도시에 뮤라라는 마을이 있었습니다. 그 마을에 한 청년이 살고 있었는데요. 상당히 부유한 가문 출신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재산이 상당히 많았었겠죠. 그런데 그가 그만 믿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무슨 말이죠? 이제 재산이 별로 크게 의미가 없는 삶을 살게 되었다, 이런 뜻입니다. 게다가 그때는 기독교가 여전히 박해를 받고 있던 때였습니다. 청년은 상당히 많은 재산을 가지고 아주 편안한 삶을 살 수 있었던 상황이었지만 그 모든 것을 포기하고 아예 성직자가 되기로 결심했습니다. 성직자가 된다는 것은 앞장서서 박해를 받겠다, 그런 뜻입니다. 박해가 시작되면 내가 가장 먼저 사형을 당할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겠다라는 뜻입니다. 실제로 303년 로마 황제가 기독교를 대대적으로 박해하기 시작했을 때 그는 투옥되어서 심한 고문을 받게 됩니다. 다행히 황제가 바뀌면서 출옥을 하게 되는데요. 그 다음 그 사람의 주된 삶의 관심은 주변에 있는 가난한 사람들을 돌보고 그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이 무엇인지를 구체적으로 알리는 일이었습니다. 그가 한 일 가운데 아주 유명한 이야기 하나를 들려드립니다. 딸이 셋인 집이 있었습니다. 어머니가 일찍 돌아가셨습니다. 아버지는 열심히 일해서 가정을 이끌어가려고 노력했지만 가난은 점점 그 가정의 삶을 어렵게 했습니다. 그래서 어지간하면 딸들을 좋은 집안에 시집을 보내고 싶었지만 그럴 수 없는 상황에 절망하고 또 배고파하고 그러다 못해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그러했듯이 딸들을 사창가로 팔아버리기로 했습니다. 근데 그 소식이 우연히 그 청년 성직자인 니콜라우스의 귀에 들어왔습니다. 그는 그 즉시 그 가난한 세 젊은 여인을 도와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요, 남들이 모르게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밤중에 몰래 창문으로요, 그 딸들이 결혼하는데 필요한 황금이 들어있는 자루 3개를 그 집 창문으로 던져놓고 사라집니다. 자, 이 이야기는 그 니콜라우스라는 청년의 생애 전체를 보여주는 하나의 일화다, 에피소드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는 언제나 약하고 가난한 사람들, 특히 어린이들을 지키고 그 어린이들의 삶에 도움이 될 만한 것을 뭐가 생기는 족족 선물하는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그가 이 세상을 떠난 날이요, 정확하지는 않지만 대략 345년 12월 6일이다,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바로 그날이 뮤라의 성자 니콜라우스를 기념하는 니콜라우스 축일이 된 것이지요. 아무도 모르게, 가능하면 밤중에 가난한 이웃에게 선물을 전해주고 돌아갔던 그의 이야기가요, 대부분 가난했던 그 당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해마다 12월 6일이 되면 많은 사람들이 그를 본받아서 주변의 약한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는 풍습이 생겨났습니다. 한 사람이 일으킨 사랑의 파장이 여러 사람들에게 번져 나간 것입니다. 마침내 그가 살았던 뮤라뿐만이 아니라 유럽의 많은 지역에서 사람들이요, 자기 자신의 가난함, 자기 자신의 결핍, 자기 자신의 문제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나랑 똑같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 나보다 더 괴로운 지경에 있는 사람들을 생각하고 그들에게 몰래 선물하는 아름답고 놀라운 운동에 동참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가진 사람이 선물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내가 나중에 취업한 다음에, 내가 좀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간 다음에 내가 뭘 할 수 있겠다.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입니다. 절대 그렇게 안 해요.
단 한 사람이라고 말할 뻔했는데 그 정도는 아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더 높은 자리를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못합니다. 더 가진 사람이 선물을 하는 것이 아니었어요. 똑같이 어렵습니다. 앞으로도 잘 살게 될 거란 보장이 없어요. 그런 사람들이 자기와 처지가 비슷하거나 아니면 더 암울한 사람들을 생각하고 남모르게 선물을 하는 놀라운 운동이 벌어진 겁니다. 니콜라우스. 친구들 중에도 뭐 그런 이름 가진 사람 있나요? 외국 친구들 중에서. 근데 이 니콜라우스라는 말이요, 나이키, 니케, 승리를 뜻하는 말 니케하고 그냥 평범한 민중을 뜻하는 말 라오스가 합쳐진 말입니다. 니케, 니콜라우스. 그러니까 무슨 뜻이에요? 그저 평범한 민중들의 승리입니다. 그 이름 니콜라우스가 네덜란드로 건너오면서 산테클레스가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영어로 산타클로스가 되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가 흔히 떠올리는 산타클로스는 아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코카콜라 회사가 성 니콜라우스의 이야기를 재료로 만들어낸 상업적인 이미지입니다. 막강한 소비 산업주의의 물결 속에서 우리는 심지어는 기독교인들도 성탄, 크리스마스 하면 산타클로스를 떠올립니다. 아니 이제 산타클로스란 말 하기도 귀찮아요. 그냥 산타 그렇게 이야기하죠. 그런데 그렇게 변질된, 왜곡된 이미지를 벗겨내면 아까 얘기했던 한 청년 니콜라우스가 나옵니다. 여러분들과 똑같은 신앙인입니다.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믿는 한 청년. 그래서 바로 그렇기 때문에 이웃의 아픔을 나몰라라 할 수 없었던 한 청년, 특히 가난하고 약하고 아픈 어린이들과 그 가정의 곤경을 그냥 지나칠 수 없어서 작은 선물이라도 몰래 전해주는 것, 그것이 삶의 가장 중요한 일이었던 청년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비록 우리가 산타클로스로 넘쳐나는 세상에서 살고 있지만 기억이라도 합시다. 가능하면 그를 좀 닮아보려고 노력합시다. 니콜라우스입니다. 내가 가진 작은 것이라도 누군가에게 전해주려는 그 마음으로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사랑의 파장을 일으켜서 마침내 작고 약한 사람들의 승리를 이루어낸 니콜라우스 말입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탄생과 관련된 마태의 기록을 읽었습니다. 11절을 볼까요? 그들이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누가 선물을 했습니까? 잘 아시다시피 동방박사들입니다. 우리는 매년 이 이야기를 어떤 식으로든 듣고 노래하고 그러면서 별로 놀라지도 않습니다. 그래, 예수님께 선물을 한 사람 동방박사들이지. 가만히 살펴보면요, 예수님의 평생에 선물을 딱 두 번 받으세요. 태어나셨을 때 동방박사들에게, 그리고 돌아가시기 전에 향유를 그분께 부어드린 여인. 참 야박하죠, 우리 인간들. 하나님께 해드린 선물이 별로 없습니다. 자, 그런데 바로 그렇기 때문에 다시 이 말씀을 귀 기울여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 2절 하반절을 보십시오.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요, 그리스어 원문을 직역하면 조금 다릅니다. 들어보세요. 보아라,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뭐가 다르죠? 생각 안 해보셨어요? <laughs> 네. 보아라 라는 말이 들어갔다는 겁니다. 보아라 라는 말이 들어갔어요. 그냥 허투루 넘겨듣지 말라라는 뜻입니다. 집중하라는 뜻입니다. 이것이 굉장히 놀랍고 신비한 일이라는 사실입니다. 메시아를 경배하러 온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메시아가 나셔서 그분을 경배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왔는데, 보아라, 동방에서 박사들이 왔다, 이겁니다. 지금도 우리는 왜 놀라야 할지 잘 모르죠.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메시아가 왔는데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라, 보아라, 동방에서 온 사람들이 그를 제일 먼저 보고 경배한다. 유대인이 아니라는 겁니다. 대단히 중요한 사실입니다. 잘 믿는다고 스스로 자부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조금 더 과격하게 얘기해 볼까요? 오늘 어쩌면 우리 이렇게 예배드리고 있는 이 사람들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박사들이요. 요즘 우리가 생각하는 박사, 똑똑하고 많이 하는 사람 뜻하는 말이 아닙니다. 박사들이라고 번역된 그리스어 마고이, 바로 여기서 나온 말이 magician입니다. 마술사, 점성가, 그런 뜻이죠. 고대에 굉장히 사람들의 주목을 받는 그런 사람들이었겠지만 확실한 것은 그들이 주류 사회에 속한 지배계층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외국인, 이방인, 그것도 그다지 사회적으로 안정된 사람들이 아닌 마고이, 그런 박사들이 메시아를 찾았습니다. 바로 그 사실을 우리가 주목하게 만들기 위해서 마태는 말합니다. 보라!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왔다. 놀라운 일입니다. 뭔가 자리를 잡은 사람, 세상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받는 사람, 오래 신앙생활 잘해와서 예배는 어떻게 드리고 헌금은 어떻게 하고 속회는 어떻게 구성하고 성령은 뭐고 하나님은 어떤 분이고 이런 거 다 잘 아는 사람이 아니라 이방인이 메시아를 알아보고 경배를 했습니다. 그들은 놀랍게도 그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선물합니다. 황금과 유향과 몰약, 그것이 아기 예수께 드리는 선물이었습니다. 기독교 역사상 많은 학자들이 그 선물의 의미를 추측했어요. 여러분은 왜 하필이면 그 세 가지 선물이었는지 한번 고민해 보신 적이 있으신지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예수님께 선물을 드린다면 어떤 선물을 드리고 싶은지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왜요? 그런 생각 한 번도 안 해보셨어요? 예수님께 뭔가 선물을 드리고 싶다. 종종 그런 생각을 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는 황금이었죠. 오, 비싼 거네. 근데 황금은 예수님을, 지금 그 아기를 왕이라고 믿기 때문에 드릴 수 있는 선물입니다. 아, 이분이 왕이다 라는 것을 고백하고 증언하는 징표로 황금을 선물로 드린 겁니다. 유향, 두 번째 선물이죠. 좋은 향기가 나는 하얀 나무가 있습니다. 거기 그 나무에서 진액이 나오는데요, 그 진액을 잘 말리면요, 그것을 태울 때 더 강하고 아름다운 향기가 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제사를 드릴 때 바로 이 유향을 써가지고 제사 때 피웠다라는 기록이 구약의 곳곳에서 발견됩니다. 그러므로 유향은요, 이 아이가 신적인 존재라는 것을 뜻하는 선물입니다. 예배 받으실 만한 분, 우리의 제물을 받으실 만한 그런 분이다 라는 고백이 되겠죠.
세 번째는 몰약입니다. 역시 아주 향기가 좋은 나무의 추출물이에요. 자, 그런데 이 향기는요, 뭔가 부패한 냄새가 나는 곳에 쓰면은 그 더러운 냄새를 느끼지 않을 수 있게 해주는 작용을 합니다. 뭐가 썩습니까? 우리 몸이 썩어요. 죽으면 우리의 몸이 썩습니다. 아무리 좋은 치장을 해도 소용이 없죠. 우리는 언젠가 다 그렇게 썩게 될 존재들입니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이 몰약은 썩은 시체의 냄새를 없애는 데 애용되는 장례 용품이었습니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이 몰약은 예수님의 죽음을 미리 생각하고 드린 예물이다, 그렇게 해석합니다. 황금과 유향과 몰약, 마틴 루터는 믿음과 소망과 사랑, 그렇게 해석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요, 제가 올해 들어서 처음으로 너무나 인간적인, 게다가 삐딱한 질문을 한번 던져봤습니다. 성탄절을 맞아 어떻게 이렇게 불순한 질문이 떠올랐는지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아마 아기 예수님은 그 선물을 못 챙겼을 것이다. 분명 엄마인 마리아나 아빠인 요셉이 챙겼을 텐데 그 값비싼 선물들을 어디다 썼을까? 그런 궁금함이 생기더라고요. 처음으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참 세속적인 생각이고 저도 압니다. 이런 생각을 하는 제가 저도 싫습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선물이라고 해서 누군가에게 주는데요, 정말 그 선물이 받는 이들에게 도움이 될까요? 얼마나 도움이 될까요? 지금 구유에 있는 그 아이에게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바쳤단 말입니다. 그 아이가 좋아할까요? 벌써부터 그 가치를 알아보고 좋아했을까요? 저는 그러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받았던 선물을 한번 떠올려 보시기를 바랍니다. 생일 선물, 또 시험 붙었다고, 또 학교 들어갔다고, 졸업한다고, 또 전도했다고 선물을 받을 텐데요. 여러분 받은 선물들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참 소중한 선물들이 많았습니다. 어떤 선물들은 그 선물을 나에게 준 사람들의 얼굴을 오래오래 기억하게 해줍니다. 우리 청년부가 오늘 함전도사님께 드린 선물도 함전도사님이 오래오래 기억하시면서 제 얼굴을 기억하실 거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끄떡끄떡 하시네요. 감사합니다.
그런데 그 선물을 우리는 이렇게 보면서 야, 그 사람이 있었다는 사실, 그리고 그 사람이 아직도 있다라는 사실에 감사하게 되는 거죠. 근데 그 사실, 요즘 흔히 쓰는 말로 팩트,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의미가 참 소중하지 않습니까? 그 선물이 나에게 주는 의미, 바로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나도 누군가에게 선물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겁니다. 아니, 내가 받아봤더니 그 사람이 나에게 주는 그 소중함이 그 선물 안에서 그대로 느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도 누군가에게 선물할 수 있는 용기가 생겨나는 겁니다. 나도 저 사람에게 잊히지 않는 사람이 되고 싶다. 저 사람이 나의 이런 마음을 소중하게 고이 간직해 줬으면 좋겠다. 이런 가운데 선물을 하고 또 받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이 선물의 의미를 깊이 생각해 보면 그 선물은 나에게 선물해 준 그 사람뿐만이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깊은 결핍과 궁핍함을 어루만져주는 어떤 마음을 떠올리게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독일어로 선물하다, 쉔켄이라는 말은 본래 누군가에게 마실 것을 주다 라는 의미를 가진 말입니다. 선물은요, 어떤 선물은 그 사람 안에 있는 근원적인 목마름을 씻어주는 위로이자 격려이자 헌신의 상징입니다. 여러분, 그런 선물 받아보셨는지요? 우리는 그런 선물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그런데 선물은 잊히기도 합니다. 내가 누군가에게 주었던 소중한 마음, 그 마음 제대로 인정받지 못하고 그 사랑 제대로 되돌려받지 못하고 그냥 허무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선물을 하긴 했지만 선물을 받은 그 사람의 삶에 구체적인 도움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그게 선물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선물은 우리의 삶과 꼭 닮아 있습니다. 귀중한 선물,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바쳤다고 해서 그 아이에게 고맙다는 말을 듣지 못했을 겁니다. 동방에서 온 세 사람은. 그리고 갑자기 들이닥친 외국인, 그 외국인들의 뜻밖의 선물에 당황한 요셉과 마리아도 변변히 그 동방에서 온 사람들에게 답례를 하지 못했을 겁니다.
그럼 그래서 선물인 겁니다. 선물은 거래가 아닙니다. 선물은 고스란히 되갚을 수 없는 마음의 기울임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선물을 한 그 낯선 사람들, 해 뜨는 곳, 아나톨리아 동방에서 온 그 사람들은 그 아이에게 선물할 수 있었던 그 순간을 아마 평생의 긍지로 간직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 긍지를 이어받아 그들의 마음을 떠올리며 예배하는 마음으로 아픔이 있는 곳으로, 절망이 있는 곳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왜? 우리는 크리스마스가 그저 흥겨운 겨울 축제가 아님을 알기 때문입니다. 선물이란 돈으로 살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온 존재로 누군가의 목마름을 향해 흘러가는 것임을 우리는 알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연약하고 외롭고 저마다의 삶의 이유로 고단하고 건망증도 심하고 어수선한 우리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선물로 오셨음을 기억하고 이 자리에서 예배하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누군가에게 선물할 수 있는 존재로 살아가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한 선물을 받을 수 있는 존재가 되어 살아가게 해주심도 감사드립니다. 주님, 누군가에게 주고 싶고 누군가에게 받고 싶은 마음으로 그런 목마름을 간직한 채 살아갑니다. 때로는 선물을 받고도 그 사람 잊어버리고 그냥 나만 생각하면서 방황하는 저희들이지만, 주님, 우리는 선물을 받으며 또한 선물하는 존재임을 잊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바라옵건대 이 세상이 그러하듯이, 암흑의 권세가 그러하듯이 돈으로 수치로 환산할 수 있는 것들을 가지고 거래하듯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기꺼이 자기를 바쳐 헌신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삶의 한 절이라도 우리에게 선물이 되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성탄에 우리의 발걸음을 지켜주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